안녕하세요 형님들, 길바닥 인생입니다. 오늘은 상큼하게 인천에서 한번 배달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현재 여기는 만수동이고요. 인천에 와서 밥을 먹었습니다. 자, 오늘 마계는 어떨지 한번 해볼게요. 제가 배달을 처음 시작해서 연습했던 곳이 요 마계거든요. 그래갖고 마계 지리는 잘 압니다. 그래가지고 누구도 좀 알려줄 겸 해서 인천에 왔는데 한번 마계 상황이 어떤지 한번 해볼게요. 지금 현재 일단은 콜 하나 지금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픽업하러 가볼게요. 자, 마계에서 첫 번째 픽업입니다. 아이, 아침부터 짬뽕이네. 그래도 마계는 뭐 면 뽑아, 면 도착해서 면 뽑고 이런 건 안 하네요. 아직까진. 아직까진 아니지. 이제 처음인데 뭐. 아, 근데 이게 마계 와서 하는 게 이게 맞나 싶, 싶네요. 아, 아무튼 전달하러 이동해 볼게요. 이 마계 남동구는 좋은 점이 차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도로도 넓거든요, 여기는. 그래가지고 다니기 아주 좋아요. 땡기기도 좋고. 아침, 아침 첫 콜부터 호텔이라니. 아씨, 난 서울, <laughs> 아니 서울, 서울대 거기 신림 이쪽에서도 아침에 배달해도 아침부터 호텔에 온 적은 없는데. 아, 역시 마계는 마계입니다. 아, 참 우리나라 이 미래가 아주 밝아요. 아, 이거 새로 졌나 보네. 아시아드에 이건 없었는데 호텔이. 첫 번째 전달 완료했습니다. 아, 아침부터 호텔이라니. 두 번째 픽업하러 가볼게요. 근데 이게 두 번째가 코스가 지랄 같네. 아씨, 그래도 마계가 일이 없으니까 뭐 음식은 빨리빨리 나오네요. 일단 지금까지는. 아씨, 근데 무슨, 아, 남촌동 갔다가 씨, 천왕역을 가야 되네. 아, 그것도 만 원도 안 되는데 이거, 씨, 뭐 이거를 내가 잡아가지고, 아, 짜증나네 진짜. 씨.
알뜰 두 개 전달을 다 했는데 콜이 확실히 인, 인천 쪽이 별로 없네요. 진짜 서울이랑 확실히 틀리다. 거절을 할 텐데 콜사는 아닌데 이 시간에면 열한 시 십 분이 넘었는데 거절할 일이 있지, 콜이 없어서 대기 탈 일은 쿠팡밖에 없거든요. 쿠팡을 거절하면은 대기를 타야 되지만 배민은 거절하면 계속 콜을 주는데 이 콜사가 나네. 콜사가 주말인데 일요일인데. 일단 여기서 인천 터미널 쪽으로 가서 대기할게요. 그래서 삼 배차 받았습니다. 삼 배차. 근데 영 단, 단가가 하나, 하나만 칠천 원이고 나머지는 다 삼천오백 원이야. 가는 길에 들고 가라 마인드예요. 아, 서, 서울 같았으면은 한 사천 원, 사천 몇백 원 주는 거를 얘는 그냥 뭐 삼천오백 원에 뭐 그냥 뿌려버리네. 아, 아, 이거 마개를 괜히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바쁘진 않으니까 뭐 배달은 금방금방 나오네. 어, 음식은 뭐 금방금방 나오네요 여기. 뭐 조대 아직까지는 뭐 안 바빠서 그런가 조대라는 느낌은 받은 적이 없어요. 역시 인천이네요. 서울에 있으면서 호텔에 배달 와보기는 거의 손에 꼽는데 오전에 이거 모텔만 두 탕을 뛰네. 아, 호텔도 가면은 저기 어디야, 그냥 그 좀 큰데 로비에서 전해주는 그런 호텔은 가봐도 뭐 얼마나 시켰길래 한 집이 두 배차가 됐네. 아, 학익동인데 비마트 거절하겠습니다. 아, 또 이제 간석역으로 배달 전달하러 가야죠. 인천에는 쿠팡이 대기 주문도 있네. 안 나간 거 대기 주문에 콜이 떠 있네. 차라리 인천은 쿠팡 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아, 인천 여기 좋아하는 철길을 건너 다녀야 돼 가지고 이게 너무 안 좋아요. 이게 철길 건너가는데 고가도 너무 멀리 이렇게 하나씩 있어 가지고 삥 돌아서 가야 되기 때문에 가면 손해입니다. 철길 넘어가는 건. 야, 단가가 너무 낮다. 아, 아, 얘 못해 먹겠는데? 잘못 온 것 같아요. 아, 이거. 아, 석바위에 있는 B마트가, B마트를 줘도 다 철길 건너서 주는 거야. 아, 그 철길 건너서 주고 나면은 또 철길 건너서 와야 돼요. 근데 유일하게 차 밀리는 곳이 여기 그 철길 넘어가는 석바위 고가거든요. 그 석바위 고가를 넘어가야 되는데 거가 차가 유일하게 좀 많이 밀려요. 인천에서. 한 삼십 개 거절하고 드디어 한 개 잡았네. 아, 야, 이, 우리 마계 형님들 어떻게 살아남으시나 이래가지고. 야, 여기 주안에 여우 땡땡이, 아, 조리 완료를 사기치네 여기. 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아, 서울에도 안 하는 거를 요, 여기서 조리 완료를 사기를 치네 이거. 석바위 B마트에 아주 그냥 라이더분들 다 모여있네. 아, 이제 일곱 건 했는데 삼만 사천 원이 이게 말이 됩니까 형님들? 아씨, 아, 이 마계 너무 힘든데. 이게 오늘 뭐 주말입니까? 이건 서울에 평일만도 솔직히 못하네요. 인천이 좋은 점은 도로에 차가 없다는 거예요. 도로에 차가 없고 바닷가 쪽이라 바람은 잘 부네. 그리고 높은 건물이 없어가지고 도로에도 바람이 잘 불어요. 아, 이거는 서울보다 낫습니다. 도로에 차가 없다는 게 일단은 서울보다 낫습니다. 그리고 안 좋은 점은 단가가 너무 싸요. 서울보다 단가가 너무 싸고 이게 눈이 즐겁지가 않아요. 인천은. 우리 형님들은 무슨 말인지 아시죠? 눈이 즐겁지가 않아요. 서울은 이렇게 앞에 신호대기 하면은 눈이라도 즐겁습니다. 호강이 되죠. 근데 여기는 어, 그런 게 없습니다. 그 차이점이 있어요. 하나 픽업. 구월동 번화가도 참 오랜만이네요. 어, 변한 게 없네. 변한 게 없어. 또 전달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마계 와서 배달하는 게 나락입니다. 나락. 저는 나락입니다. 아, 다시 오진 않을 것 같아요. 진짜 장마 때 비 오는 날 아니면은, 아, 평일에는 진짜 여기는 힘들 것 같아요. 단가를 너무 후려치고, 지금 프로모션 도착도 그 천 원 더 주는 거, 뭐 송파구, 영등포구, 관악구만이네. 인천은 없네. 인천은 없어. 그러면은 또 삼천 원짜리 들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점심 먹고, 그럼 좀 이따가 점심 먹고 바로 퇴각하겠습니다. 서울로 갈게요. 아, 인천에서 처음으로 사 층 걸렸습니다. 아, 이 문학동. 인천은 새로 지은 빌라들이 거의 없어요. 다 옛날 빌라라 엘리베이터 없는 빌라들이 인천은 엄청 많습니다. 여기는 원룸도 새로 지은 거 거의 없어요. 지어도 엘리베이터 없습니다. 특히 구월동의 원룸들은 엘리베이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인천이 배달이 없는 건 아닌데 배달 단가가 너무 쓰레기네요. 배달 단가가 너무 쓰레기야. 배민 이 개새들 진짜. 야, 이걸 뭐, 아니 인천이 광역시인데 그래도 옆에 저 시흥이나 요런 데보다도 단가가 싸면 이게 말이나 되냐? 아우, 아유, 대단하십니다. 여기서 배달하시는 형님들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이거. 아, 진짜. 문학터널 건너서도 가십니까? 문학터널 건너서 그 연수구 음식 전달하고 그러나요? 아, 그 터널 넘어 다녀야 단가가 조금 세네. 문학터널 통과해서 나가면. 아, 두 개 픽업했습니다. 한 집에서 두 개여서 잡았습니다. 아, 징징 안 되고 또 한번 왔으니까 마음 잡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게 뭐 얼마나 갈런지 모르겠네. <laughs> 얼마 안 갈 것 같은데. 이, 이 마음 먹은 게 얼마 안 가요. 그냥 오토바이 타고 출발하면 마음이 바뀌어. 서울로 와가지고 타면은 그래도 수익, 수익이 잘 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요, 어, 요, 서울에서 쿠팡 타시는 분들 보면은 저는 이제 아, 보살이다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냥 여기는 배민이든 쿠팡이든 타는 자체가 보살이네. 타는 자체가 보살이에요. 저는 인천에 겨울에만 배달을 해봤었어요. 그래갖고 겨울에는 뭐 날이 추우니까 괜찮았는데, 제가 봄에 서울로 가가지고 서울로 이제 살면서 서울에서 했는데, 아, 이게 비수기라는 게 인천이 이렇게 비수기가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인천에서 드디어 오늘 역대급 기록을 세웠습니다. 알뜰 배달 두 건인데 육천구백 원이네요. 어우. 근데 뭐 쿠팡보단 잘 주는 거지. 육천구백 원이면. 쿠팡 이 새끼들은 뭐 사천, 사천 원대로 주잖아요. 알뜰 두 개. 거절. 아, 또 사 층이야, 사 층. 아, 아, 진짜 징징 안 될라 그래도 이거는 여는 동네가 너무 옛날 동네라 가지고. 인천 석바위 쪽에 비마트가 있어요. 공장장 사거리에서 석바위 시장 사, 역 사거리 쪽으로 이렇게 오다 보면 석바위 사거리역이죠. 사거리역으로 오다 보면 요 우측에 지금 오토바이들 보이시죠? 여기 롯데리아 있고, 여기 롯데리아 지하 일 층이 비마트입니다. 여기 롯데리아 지하 일 층이 비마트예요. 오토바이들 저 대놓은 것처럼 대놓고 지하 건물 들어가서 지하 일 층 계단으로 내려가면 거기가 다 비마트이기 때문에 그냥 거기에서 그냥 픽업해서 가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아, 현재 시간 두 시 칠 분이고요. 이제 인천에서 반나절 한 거를 오전 배달한 걸 마감을 해볼게요. 자, 오늘 열네 건 했고 칠만 원 찍었습니다. 운행 시간은 세 시간 삼십구 분 했고요. 뭐 시간당 이만 원이 나온 것 같긴 하는데, 서울이었으면은 솔직히 이 정도 건수면은 지금쯤 십만 원 찍었습니다. 오늘 앉은 자리에서 거절만 삼십 건 했어요. 처음입니다, 처음. 와, 저는 인천에서 점심 먹고 제 나와 바리로 가겠습니다. 쳐다도 안 볼게요. 이제 인천에서 배달할 일은 절대 없습니다. 차라리 인천에서 배달을 하느니 수원 이쪽이 오히려 단가가 더 좋아요, 인천보다. 아니 어떻게 시, 시 광역시가 단가가 더 후려가지고 주냐고, 이 배민, 배민 새끼들은. 진짜 인천에서 배달하시는 형님들 대단하십니다. 인천 형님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도저히 인천에서 못 하시겠다 뭐 요러신 분들은 저 관악 동작으로 오시면은 연락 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뭐 좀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주는 대로 타시는 분들, 솔직히 관악 동작 오시면은 그거보다 시간당 만 원 이상은 더 벌 겁니다, 아마. 아무튼 우리 형님들 식사 맛있게 다 하셨겠죠? 저도 이제 밥을 먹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다섯 시 이 분이고요. 배민이 프로모션을 줬습니다. 또 만 삼천 원짜리. 아, 그래도 내 나와바리로 오니까 속, 속 편하네요. 단가 봐도 속이 편하고. 아유, 아, 진짜 인천에서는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 정, 정신력이 힘들었어요. 두 번째 전달하러 갈게요. 자, 콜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지금 제가 과도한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한번 취소 한번 해볼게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저가 과도한 맞은 것 같거든요. 거절했습니다. 십구 분에 거절했어요. 십구 분에. 아, 과도한이 아니, 아닌가 봐요. 가라 과도한인가 봐요. 취소했는데 뭐 취소하면 한 원래 몇 분 뒤에 들어오잖아요. 근데 뭐 바로 넣어주네. 아, 과도한이었으면은 미션도 안 깨고 그냥 집에 들어가 쉴라 그랬어요. 미련 없이. 근데 뭐 또 과도한이 아니니까 마음 먹고 또 일해야죠. 저도 사람입니다. 간사해요. 아이씨, 근데 뭐 오늘 십만 원도 못 벌었어요. 그 인천 가가지고 완전히 걔 조져가지고.
아니, 일요일인데 지금쯤은, 지금 다섯 시 이십 분인데 지금쯤 보통은 십만 원이 됐어야 돼요.
감사합니다.
네. 형님들 진짜 웃긴 게 왜 프로모션만 뿌리고 나면은 콜 들어온 게 다 배민 원만 들어오지? 품어 없을 때는 알뜰만 꽂고 품어 주면은 배민 원만 주네. 전 계속 배민 원만 들어오는데 알뜰이 안 들어오고. 아, 이상하지 않아요 형님들? 이건 좀 이상해. 픽업은 두 군데인데 전달지가 한 군데라면은 그건 또 참을 수 없죠. 그리고 또 전달지가 그겁니다. 그냥 그 음식 보관함에 넣어놓고 가면 되는 거예요. 호수로 안 올라가도 됩니다. 그래서 두 건 얼른 잡았습니다. 날이 덥긴 덥나 보네. 팥빙수를 많이 시키네. 음, 픽업 두 군데인데 전달지는 한 군데입니다. 아, 일로 들어가는 거야? 뭐야? 아이씨, 배는 되냐? 우리 형님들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저는 아주 힘든 날이었습니다. 오늘 진짜 일요일 치고 제일 못 본 것 같네요. 현재 시간 일곱 시 칠 분이고요. 저는 이만 그냥 들어가려고 합니다. 총 스물두 건에서 만천 십일만 오천 원 했고, 그리고 프로모션 만 삼천 원 해서 보자, 십이만 팔천 원 했네요. 운행시간이 여섯 시간, 여섯 시간 했네요. 여섯 시간. 제가 인천에서 세 시간 사십 분 정도 했으니까 세 시간. 서울 와서 거절을 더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시급이 이렇게밖에 안 나왔을 거예요. 시급은 제가 봤을 때는 오늘 그래도 한 삼만 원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단가인데 제가 거절을 그냥 너무 많이 했어요. 너무 몸이 지쳤어. 인천에서. 인천에서 지쳐가지고. 이러니까 이게 낮에 쉬어주는 시간이 중요한데 오늘 또 쉬지도 못했고 이게 많이 힘드네요. 타격이 크네요. 아무튼 우리 형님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또 내일이 한 주가 시작이 되니까 오늘 푹 쉬세요. 내일 전투적으로 해야 되니까.
그러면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재미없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더 분발해서 좋은 정보를 줄 수 있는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모두들 내일 봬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